난방 모드인 경우 난방과 온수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방 설정하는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내 온도로 난방을 할 경우 전원 버튼을 누른 후 난방 버튼을 1회 누르게 되면 LCD창에 난방이라는 글자와 설정 온도가 깜빡거리게 됩니다. 고객님께서 실내 온도 조절기의 up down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적절한 온도를 설정하면 됩니다. 난방수 온도로 설정을 원할 경우 전원을 끄신 상태에서 시간 세트 버튼과 외출 버튼을 동시에 3초 동안 누른 후 시간 세트 버튼을 1회 누릅니다. LCD창에 표시된 LA 값을 다운 버튼을 이용해 00으로 설정하여 데이터 값을 변경한 후 전원을 눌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른 후 난방 버튼을 이용하여 적절한 난방수 온도를 설정하시면 됩니다.